자, x는 이에서 연속인 함수만을 보기에서 한번 골라봐라 라고 나왔어요. 자, 지금 에프엑스랑 지엑스 그래프가 각각 주어져 있는데, 자, 기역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예요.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자, 우리는 얘가 이에서 연속이냐 아니냐는 x가 이 플러스로 갈 때랑 이 마이너스일 때랑 x가 이일 때, 한마디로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을 확인해 보면 되는 문제거든. 근데 그림을 보니까 에프엑스는 x가 이로 갈 때, 자, 왼쪽에서 갈 때도 여기로, 오른쪽에서 갈 때도 여기로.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은 존재하죠. 근데 극한값이 요점의 y좌표니까 영이 될 거야. 얘는 우극한도 영이고 좌극한도 영이에요. 함수값은요, x가 이일 때 점은 여기 떠 있죠. 요 점의 y좌표니까 함수값은 이가 되는 거야. 됐지? 자, 이제 지엑스를 보면은 x가 이로 갈 때 왼쪽에서 갈 때도 요 점을 향해 가고 오른쪽으로 갈 때도 요 점을 향해 가죠. 그래서 극한값은 존재합니다. 요 점의 y좌표인 이예요. 우극한도 이고 좌극한도 이예요. 알겠지, 그지? 근데 함수값은 x는 이일 때 색칠된 요 점. 자, x축에 있으니까 함수값은 지금 영이다라는 거지. 그럼 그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우극한은 요거 우극한끼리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때 얘는 영이 되는 거고, 좌극한도 역시 좌극한끼리 곱해서 얘도 영 되는 거고, 함수값도 함수값끼리 곱해서 얘도 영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는 함수는 이에서 우극한도 영 나오고 좌극한도 영 나오고 함수값도 영 나왔죠. 그러면 얘는 x는 이에서 뭐다? 연속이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자, 자, 체크. 자, 봐봐. 에프엑스는 분명히 이에서 연속이 아니었죠. 그죠? 지엑스도 이에서 연속이 아니었죠. 그죠? 자, 에프엑스는 우극한 좌극한 같대. 극한값은 있어. 근데 함수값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분명히 이에서 불연속이고 얘도 극한값은 이인데 함수값은 영이니까 지엑스도 이에서 불연속이죠. 그래서 요 형태가 지금 불연속이랑 불연속을 뭐 한 거야? 지금 곱해 놓은 거야. 그치? 근데 그 곱함수는 지금 뭐가 나왔어? 결과는 연속이 나왔죠. 그래서 불연속과 불연속의 곱이어도 충분히 연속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그지? 자, 니은하고 디귿은 합성으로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팔십팔 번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자, 합성함수의 연속성 볼 때는 속함수부터 일단 보는 거야.
자, 보겠습니다. x가, x가 이 플러스로 갈 때랑 이 마이너스로 갈 때랑 이일 때를 보자고. 그럼 x가 이 플러스로 갈 때랑, 자, 오른쪽에서 이를 향해 갈 때는 이때 에프엑스는 몇으로 가요? 영으로 가요. 근데 합성함수의 극한을 볼 때는 요 마지막 함수 끝날 때까지는 항상 상태를 봐야 돼요. 영을 향해 가는데 어쨌든 요 이 영보다는 위에 있죠. 그죠? 조금이라도 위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 값은 영보다는 분명히 뭐하다? 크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보면 되는 거야? G의 그래프를 보면서 영에서의 우극한을 봐주면 된다고. 영으로 가는데 오른쪽에서 가요. 그럼 영, 영을 향해 가니까 얘는 어, 최종 영이 되는 거야. 자, x가 이 마이너스로 갈 때 그때 에프엑스도 이의 왼쪽에서 이를 향해 갈 때도 요 점을 향해 가니까 이때도 에프엑스는 영으로 가죠. 괄호 안에 에프엑스는 영으로 가요. 근데 이 영보다 위에 있죠? 이때도 영으로 가는데 영보다 큰 상태에서 영으로 가는 거야. 그럼 아까랑 케이스가 똑같지? 그러니까 얘도 영 나오겠지, 그지? 알겠지, 그지? 그리고 x가 이일 때 에프엑스는 요거였죠? x가 이일 때 에프엑스는 딱 이였어요. 그럼 이제 지이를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지이는 여기에 있지, 그지? 지이가 몇이야? x가 이일 때 함수값이 영이죠. 이해되지, 그지? 그러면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이 다 똑같지? 그래서 요 G 합성 F도 X는 이에서보다 얘도 연속인 함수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또 짚고 가야 될 게 분명히 불연속이고 불연속이었습니다. 둘 다 X는 이에서 불연속과 불연속의 합성이 연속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물론 불연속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연속일 수도 있어요. 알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자, 합성함수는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죠. 니은하고 어떤 결과가 나오나 한번 보자. 자, 디귿은, 자, F 바로 지엑스인데, 자, X가 이 플러스로 갈 때부터 그리고 이 마이너스로 갈 때 이일 때 보자. 네. 그러면 그때 지엑스는 이제 어떻게 되는지 상태까지 정확하게 써주자라는 거예요. 자, x가 이 플러스로 갈 때 오른쪽에서 이를 향해 갈 때 얘는 몇을 향해 가요? 이를 향해 가죠. 근데 어쨌든 x는 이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y는 이보다 작겠지, 그지? 그래서 이로 가긴 가는데 이보다는 작은 상태야.
이거 이해돼? 자, 왼쪽에서 x는 이를 향해 갈 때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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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콤마 영에 가까워지니까 이로 가는데 이 콤마 영보다는 아래에 있으니까 이보다는 작겠죠, 그죠? 그지? 그리고 x가 이일 때는 지 이가 딱 영이었어요. 함수값은 영이었어. 그러면 이제 얘는 f의 그래프를 보면서 이에서의 좌극한을 읽어주면 된단 말이야. 그럼 이에서의 좌극한은 여기로 가니까 영이죠, 그죠? 그리고 얘 똑같죠? 그럼 얘도 영이겠지, 그지? 그리고 에프 영은 어, 영 콤마 이를 지나네요. 그럼 얘는 이가 되겠지, 그지? 그럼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함수값이 같지 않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불연속이다라는 거야. 자, F랑 G랑 둘 다 불연속이었는데 니은에서 G 합성 F는 연속이었는데 F 합성 G는 또 불연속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중요한 내용이야. 알겠지, 그지? 음. 자, 이거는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사십육 쪽 한번 펴보세요. 음.